여기까지. 자, 근데 이 사이즈를 재보니까 여기 칠백오십 나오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까지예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원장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이거 무시하고 조금 더 내릴 거예요. 이 센티미터 더 내릴 거고요. 자, 이쪽에는 이제 여기 단치가 많이 져요. 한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까지 져요. 자, 삼 밀리미터까지 지는 거냐 본드 처리해가지고 마감할 거고요. 자, 이쪽 마감, 여기 타일을 딱 붙여야 돼요. 딱 붙여야지 코너 비드를 끼면은 코너 비드를 껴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와요. 이쪽으로. 그 딱 맞춰서 지금 목공도 이제 레벨, 레벨, 목공도 이제 이거를 딱 맞춰서 했기 때문에 저도 딱 맞춰서 할 거예요. 딱 맞춰서 해야지 나중에 도배 마감이 깔끔하게 나오고요. 자, 그리고 뭐 특이한 사항 다른 건 없어요. 자, 하프 타일은 열다섯 장 잘랐어요. 열다섯 장 자르고, 자, 타일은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. 처음에 스타트 할 때는 이렇게 잡아요. 지금 하다 이렇게 잡아서 나옵니다.
자, 이 부분은 이 부분에서 이제 안 맞는 거예요. 저기가 뭐냐면은 아까 여기 삼 밀리미터까지 내가 층진다 그랬잖아요. 다 안 맞는다고 이런 데서는. 자, 그럼 얘가 한 장만 안 맞으면 되는데 여러 장이 안 맞는다고요. 그럼 하다 보면은. 자, 여러분 그런 거는 처음부터 이걸 꽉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, 자, 요거를 그냥 살짝 얹어 놓습니다. 이렇게 살짝, 살짝만 붙여요. 살짝. 세게 막 팍팍 때려서 붙이는 게 아니에요. 자, 살짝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장을, 여러 장을 이렇게 놓고, 자, 여기까지 이제 다 붙였잖아요. 이제 원장을 이게 다 붙였단 말이야. 요렇게 놓고 이거를 잘 잡아야 돼요. 전체적으로 잡아야 돼. 전체적으로. 자, 그거 하나를 놓고 때려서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. 하나를 놓고 때려서 잡으려면 잘 안 맞아요. 자, 이거를 전체적으로 놓고 최대한, 그래야지 이게 평평하게 맞아요. 자, 그 이거 붙이는 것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, 일반 주택하고 그 이제 저희 그 세입자 들어가는 거하고 조금 시공 방식이 조금 틀리긴 한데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큰 차이는 없는데 뭐 일반 저기 뭐야 세입자용이라고 해서 막 붙이지는 않죠. 막 붙이지는 않는데 이제 아무래도 신경을 조금 덜 쓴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자, 이 부분을 어쨌든 간에 이 단지가 지면을 내가 본드로 두껍게 쳤잖아요. 이거를 평평하게 잡으려면 반드시 여러분 반드시 이거를 한 방에 빵빵 때려서 잡으려지 말고, 어? 이렇게 이렇게 막 팡팡 때려서 잡지 말라고. 이러면 단지가 돼서 안 맞는다고요, 잘못하면. 그러니까 이거를 얹어만 놓고 살살살살 때려서 이 전체를 다 비슷하게 잡아주시라고.
아무리 내가 여기서 시약이질을 잘하고 본드질을 잘해도 여기선 단티가 질 수밖에 없어요. 자, 나머지들은 그냥 이렇게 그냥 손으로만 눌러줘서, 눌러줘서 잡아도 자, 본드가 다 충분히 붙어요. 자, 이 부분만 항상 그 신경을 쓰셔야 돼요. 이렇게 단티진 부분, 층진 부분, 그 변이가 생겼잖아요. 변형이 생겼잖아요.
자, 이 짝에는 코너 비드를 넣을 때 지금 여기 바로 도배잖아요. 여기 마감이 없잖아요. 그래서 내가 마감을 쳐줬잖아요. 지금 마감을 쳐줬단 말이에요, 여기를. 자, 그러면 코너 비드를 넣을 때 이쪽에 이제 이 도배가 마감을 치면은 이게 이렇게 일 대일이 맞아버리면은 보기가 싫다고요. 이게 일 대일이 맞아버리면 보기가 싫어. 자, 이렇게, 이렇게 또 할 수도 없어. 그 사람들도 힘들어요. 뭐, 아니, 뭐 힘든 거야 없지. 뭐 칼질해가지고 자르는데 뭐 힘들겠어. 자, 근데 이거를 깔끔하게 이쁘게 하려면은 여기 마감을 지리를, 지리라 그러죠. 우리 튀어나오는 길이. 요 지리를 이 안쪽에서 뒤쪽에서 지금 삼 밀리미터 이상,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이 정도로 빼주셔야 돼요. 여기를 항상. 그러니까 이, 이게 이쪽으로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가 튀어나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서 보면 자, 튀어나왔잖아요. 지금 한 삼 밀리미터 튀어나왔다고요. 자, 이렇게 지리를 빼줘야지만이 도배가 깔끔하게 마감이 돼요. 타일공이 뭐 도배까지 신경을 써. 그렇잖아요. 타일공이 타일이나 잘 붙이면 되지. 너나 잘하세요 항상 그러잖아. 근데 너나 잘하면 소용이 없어요. 그 다음 사람을 생각해야지. 자, 그래가지고 지리를 빼줍니다. 자, 너나 잘하세요. 그 너나는 일 못하는 사람들 얘기예요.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 뭐 프로의 세계를 들어가고 전문가의 세계로 들어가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다음 사람 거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. 자, 그게 전문가지. 그냥 자기 거만 뜩 하고 나가는 게 일 잘하는 사람이고 전문가 아니에요. 여러분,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. 이 우리가 이 타일만 붙인다고 해서 타일만 그림을 그리면 안 되는 거예요. 도배에 우리가 이 머릿속에 도배도 그림을 그려놔야 되고 머릿속에 싱크대도 그려놔야 되고, 그래서 싱크대 높이가 중요한 거고, 그런 게 이 타일을 한다고 해서 딱 타일만 붙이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거를 다 보셔야 돼요. 오케이 타일공구 사장님께서 후원하셔가지고, 자, 노란색 커팅 날과 우리 스페이스 수섭이죠. 요거 택배비 포함 댓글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필요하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자, 추첨은 매주 한 번씩 합니다. 일 회씩 하고 일 일 한 명씩 추첨해서 총 일곱 분께 나눠드릴 거예요. 자, 여러분한테는 부담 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오로지 그, 자, 오로지 오케이 타일공구 사장님께서 모든 것 다 후원하신다고 합니다. 자, 필요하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.